오케이. 와, 이거 진짜 깨끗한데? 이 차는 할아버지한테 받은 차, 냉각수 때문에 모찌 샤워 많이 오세요. 여기 실내라서 따뜻하고 시원합니다. 짜잔, 드디어 에스엘케이 이삼육. 병계님 오셨어요. 병계님. 포르쉐랑 에스엘은 더 오고 있고요. 이삼사, 이삼육, 이삼육 컨버, 이건 세단, 이건 제트 쓰리, 그리고 이거는 일사공, 이거 이제 떡판이래. 이제 이삼오공 스포츠백 이 리뷰 나왔었죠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국내 몇 대 없는 미드십 르노 클리오 에스엠 파이브, 그리고 제 차 에스엘케이 제트 포 에스엘 후기형을 사야 된다고 합니다. 터보 S, 심지어 뚜껑 터보 S 진짜 멋있다 아닙니까? 어, 형님 이게 근데 렌즈가 왜 이렇게 어두워졌지? 와, 바닥이 붙었다. 바닥이 붙었어. 그럼 요거 다 합치면 천만 원 정도로 알고 있겠네요. <laughs> 자, 출발하시면 됩니다. 소리 미쳤네. 자, 이렇게 다 보내고 차는 열세 대 네 대라서 이렇게 쭉 저희 차입니다. 다 이제 저희 차입니다. 이제부터 에스엠부터 시작해가지고 싹 다 싹 다 다 저희 차. 참 예쁘다 그죠? 요 이삼육 빨간색, 이삼육 요 오묘한 색. 근데 끝판왕 컨버 끝판왕 터보 S 까부. 국내 몇 대 없는 귀한 차, 새 차급입니다. 이 차도 마찬가지로. 온 데가 저기입니다. 서근 묵은지, 닭전골, 닭갈비.
요번에 새로 태운 거라 가지고.
맛있게 생겼는데?
맛살나네.
어, 맛있겠다.
원장님, 원장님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?
와.
아, 오늘 퍼니처에 삼 차로 왔는데 전 잠시 어디 갔다가 여기에 우리 회원님들 다 딴 분 가실 분 가시고 저기도 저 끝에 한 대 있는데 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.
저도 트랙에서 이렇게 타요. 한번 쓱 몰아보고 이렇게 타요.